현장 분위기가 어떤지 제가 좀 궁금하네요.
말씀하신 것처럼 분위기 좋고요. 만족도도 높고, 보통 그 임진모 하면은 약간 지식인 이미지, 전문가 이미지, 그리고 평론하면 좀 딱딱하고 고루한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. 강연 열정적으로 하시고 때로는 이제 퍼포먼스도 보여주시는 진짜 인기 강연자거든요. 막 열정적으로 청중과 몰입하시면 저는 약간 워워하면서 다시 이제 중심을 잡는 판소리의 어떤 고수 역할을 제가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.
그러면은 대중분들도 오실 거 아니에요?
대중들이 많이 오죠.
그럼 대중분들하고 함께 같이 그 한 적 있는지, 노래 부르고 춤을 춘 적이
네. 막 싱얼롱 이런 거 요즘에 극장에서도 막 같이 부르고 막 그런 문화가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. 보통은 이제 선생님이 그냥 우리가 음원을 틀 수 없으니까 노래로 이제 실연을 하시는데 한 번 그런 적은 있어요. 토크 소재 중에 이제 어메이징 그레이스, 그러니까 한국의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그 찬송가가 있는데 오바마 대통령 얘기를 하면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합창을 한 적이 있어요. 가사 쉽거든요. 제가 하나씩 불러주면서 다 같이 이제 훈훈하게 합창한 적이 있는데 그때 분위기 굉장히 좀 뭔가 홀리하더라고요. <laughs> 성스럽더라고요.
분위기가 싸늘해지거나 그러진 않았나요?
아니 뭐 안 부를 사람 안 부르고 뭐 강요하는 거 아니니까. 그런 토크나 강연이 흔치 않아요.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.